여호수아 3장 14절부터 17절입니다. 여호수아 3장 14절부터 17절 우리 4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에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오늘은 결단할 때 부어주시는 은혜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샤오왕이라는 남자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이 고등학교 시절에 아이폰을 너무나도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청년의 대단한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의 신장 하나를 암시장에 팔려고 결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3,200달러를 받았고 그 돈으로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구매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그 수술실에서 제대로 된 소독이 안 돼서 남은 신장 하나에도 감염이 발생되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알았을 때 이미 그 건강을 돌리기에는 너무나도 늦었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은 평생 투석을 하며 혼자 생활조차도 못하는 장애 상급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청년의 그 젊은 시절 잘못된 결단이 지금도 평생 후회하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크고 작은 결단들을 내려야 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이 모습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난날에 크고 작은 결단들의 결과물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결단을 마귀들도 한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베드로전서 5장 8절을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런 말이 나오죠. 저는 이 말씀을 마귀의 결단과 각오로 느껴졌습니다. 지옥 갈 운명이 정해진 그 사단은 어떻게든 자신과 같이 한 영혼이라도 지옥에 데려가려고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아다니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내린 결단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참 많이 나오죠. 다니엘서를 보면 다니엘은 왕의 음식을 먹지 않기로 결단하고 하루에 3번 예루살렘 향해 기도를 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에스더를 보면 자신의 민족을 살리기 위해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단을 하고 왕 앞에 나아갔습니다. 이들의 결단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한 이들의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 기적을 경험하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도 결단을 하셨습니다. 무슨 결단일까요? 그것은 바로 죄인인 우리를 살리기 위해 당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이시기로 결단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자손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 순종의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 어느덧 이제 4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그 1세대, 출애굽 1세대들은 다 죽고 이제 새로운 시대, 그 2세대들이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적적으로 요단강을 건너는 그 사건이 나옵니다. 여호수아는 약속의 땅을 건너가기 직전에 백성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의 약속한 말씀대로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데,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이제는 그 땅을 정복하고 평화롭고 정말 행복하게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먼저 만난 것은 바로 홍수로 범람하고 있는 이 불어난 요단강을 건너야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구체적인 지침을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강을 건너기 위해 제사장들이 먼저 물에 발을 내딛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 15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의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가장 먼저 제일 앞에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앞세웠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갈 길을 모르지만 바로 하나님의 약속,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신앙의 고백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그 요단강은 물이 가득하고 또한 이때 곡식을 거두는 때라고 나오죠. 이것은 비가 많이 오고 그 강물이 넘치고 범람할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오늘 7절 8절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있었던, 지금까지 함께 있었던 그 일들을 알게 하리라 말씀하시며 요단강을 건너가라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지침에 따라 이제 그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이 갈라지지 않은 그 상태에서 믿음의 발을 내딛습니다. 제사장들이 그 순종의 결단을 내딛을 때 요단강 강물은 마르게 되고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16절, 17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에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제사장들의 순종의 결단으로 요단강 강물이 그 순간 발을 내딛고 물에 담그는 그 순간 마른 땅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적적으로 요단강을 건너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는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나오죠. 그 홍해는 이미 하나님께서 다 물을 갈라 놓으셨죠. 그리고 그 마른 땅을 보고 걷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요단강을 건널 때는 물을 갈라놓지도 않으시고 물이 범람하고 물이 엄청나게 흐르는 그것을 보이게 하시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의 결단을 하며 이 방법을 쓰셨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나안 족속들을 내쫓는 과정에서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기 위해 아마 그 결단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졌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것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이미 기적을 일으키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주신 하나님의 이 엄청난 은혜, 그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고 이제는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십자가의 길을 결단하고 그 신앙의 여정길을 가는 그 순간순간은 우리가 믿음의 발걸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내 삶에 결단이 없다면 가나안 땅은 그저 약속의 땅일 뿐이고 그것을 전혀 누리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 이것을 받아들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지심을 믿으면 이제는 우리의 구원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하신 가나안 땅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바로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의 결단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믿는다면 내 삶 가운데는 이제부터 결단을, 순종을 반드시 시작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든지 말씀하시든지 우리는 그 명령에 순종할, 결단할 지금 준비가 되셨습니까? 가나안 땅의 그 축복을 우리가 정말 누리기 위해서는 내 삶에 이 믿음의 결단이 있는지 없는지를 반드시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요단강을 건너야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기를 결단할 때, 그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기로 결단할 때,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 회개의 눈물을 흘리며 주님의 보혈로 정결함을 받고 우리가 이제는 새로운 신부로 거듭났다 하면은 이제는 우리가 진짜 삶이 바뀌어야 해야 합니다. 매번 똑같은 죄를 가지고 지난달에도 지난주에도 어제도 또 똑같은 회개를 하고 있다면 그것은 아직 내 삶에 믿음의 결단이 아직 부족한 것입니다. 그저 은혜만 받기를 원하고 아직 요단강을 건너가지 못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 믿음의 결단들을 하고 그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아브라함은 75세 하나님을 만나 내 고향 아비 친척 집을 떠나 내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는 그 말씀에 순종의 결단을 하였습니다. 어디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참 순종하기 어려운 그 상황 가운데서도 아브라함은 믿음의 순종의 결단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넌 것처럼 이제 그 아브라함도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정말 구원받았다면 이제 우리의 삶은 순종의 결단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반드시 요단강을 건너셔야 합니다. 여전히 그 요단강 앞에서 발을 내딜까 말까, 아유 무서운데, 아유 두려운데, 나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나 이렇게 하면 모든 것을 다 잃는 거 아니야, 그 걱정 앞에 아직까지도 결단하지 못하는 성도님들이 있다면, 성도님, 오늘 이 자리는 바로 그 믿음의 결단을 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이 예배 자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시간 말 한마디라도 주님이 시킨 대로 하시고 내가 가진 단돈 1,000원이라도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에 쓰겠다는 그 결단, 나에게 주어진 그 시간, 그 짧은 시간 10분이라도 주님께 온전히 드리겠다는 그 결단, 그 작은 순종의 발걸음이 오늘 요단강이 갈라지는 기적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도 경험될 줄 믿습니다. 한 걸음의 결단, 순종의 걸음을 우리가 반드시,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해야 할 결단입니다. 그리고 그 결단을 하였을 때 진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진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이제 시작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필그림교회 성도님들이 이 아침에 다시 한번 내가 내 삶 가운데 결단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끊어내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며 기도하는 시간 갖길 간절히 축복합니다.